안녕하십니까. 문화관광해설사 홍준표입니다. 오늘은 최승효 고택에 이렇게 왔습니다. 최승효 란 분이 이 집을 다시 증개축 여러 가지로 지금까지 유지를 해 오시면서 가옥이 완비된 이후에 독립운동가들을 숨겨주거나 또 독립운동을 하는데 자금을 대줬던 그런 훌륭한 광주 갑부서열 그때 당시 2위였던 그런 집안이었습니다. 최인준 화백님께서 백남준 씨의 제자신데 지금 이 안을 살펴주시고 계시면서 작품 활동도 같이 이렇게 겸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승효 가옥의 앞마당이고요. 그리고 또 측면에 이렇게 정원이 꾸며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은 여기가 총 평수가 약 3,000평입니다. 이 3,000평 내에 수목을 인위적으로 구성을 했는데 그게 지금은 아예 거목들이 되고 해서 자연림이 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걸 정리도 하고 좀 다듬고 하면 정말 훌륭한 정원으로 다시 태어나겠다.
이 문화재를 두 개밖에 없으니까 정성 들여서 잘 가꾸어서 광주에 찾아오는 관광객들의 자랑거리가 돼야 되는데도 불구하고, 그리고 저희가 또 수입이 없어요. 여기서 문을 열려면은 정원도 다드려고 안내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비용이 들어가는데 그걸 창출해야 되는데 그 기본 시설이 안 돼 있어요. 다만 선친이 여기다 미술관을 지어서 광주에 거시기했으면 쓰겠다라고 이제 문화재로 등록했던 사실만 전해 들어서 아, 그렇게 공공 거시기로 나아가는 것이 이 집에 앞으로 미래에 나갈 방향입니다. 그렇게 이제 믿고 있죠. 문화재는 문화재 그 사유재산대로 가되 지원은 그 공공성을 띠는 그 뭐랄까 컨텐츠를 개발해서 모든 사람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주민, 그다음에 관광객,
양림동 최부잣집을 지나서 여기는 사동 최부잣집에 와 있습니다. 사동 최부잣집은 양림동 최부잣집의 터를 닦으신 최명구 선생과 최상현 선생의 장남인 최정숙 선생이 여기서 살았습니다. 1940년대에 지어진 한옥이면서 일본풍이 약간 가미된, 그러나 우리 한옥의 그 근본적인 부분들은 훼손하지 않은 그런 훌륭한 건물로 평가받고 있는 집입니다. 전에 봤을 때는 많이 훼손돼서 기와장이 떨어지고 낡아져 있었는데, 그나마 어떤 도움의 손길이 있었던지 그 부분이 보수가 좀 된 것이 조금 안심이 되기도 합니다만, 이런 좋은 문화재를 이렇게 방치해 두다시피 했다는 것 자체가 우리 문화 정책의 큰 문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. 우리 시민들이 이런 부분들 힘을 모아서 같이 개방시키고 또 가꾸어 가는 그런 문화가 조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